오늘도 오늘 은혜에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십시다. 찬송가 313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우리 함께 부르십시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19장 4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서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오늘 말씀은 여호사밧 왕의 훌륭한 점을 보여주죠. 오늘 본문의 4절을 보시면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 직접 남유다 전역을 다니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다는 거예요. 역대 왕들 중에 이렇게 한 왕이 있었나 싶습니다. 없었던 것 같아요. 더구나 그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근데 여호사밧의 행보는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곳곳마다 가서 재판관들을 세우면서 뭐라고 명령을 했냐면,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사람을 위해 재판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재판하라, 이렇게 명했습니다. 각 지방에서뿐만 아니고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도 재판관들을 세우고 백성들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지 않도록 바르게 지도하라고 그렇게 명합니다.
여호사밧이 말한 건 그래서 단순히 판결만 하는 재판관이 아니고요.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는 재판관이 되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리고는 재판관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축복도 잊지 않았습니다. 정말 훌륭하고 멋진 왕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런 부분을 보면. 근데 오늘 본문에서 특히 저의 시선을 사로잡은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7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자, 여호사밧 왕이 재판관들에게 그냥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던 거 아니에요? 너희는 뇌물을 받지 말라. 그리고 의롭고 공정하게 재판하라. 그냥 이렇게만 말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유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름을 명심하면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요, 이 여호사밧이 이렇게 말한 것은 재판관의 직무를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판은 단순히 사람만을 상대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이고 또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이면서 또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하는 일이다. 이것을 재판관들에게 일깨워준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호사밧 왕은요, 재판관들에게만 그렇게 깨우쳐 준 것이 아니고 자신도 직접 그런 마음으로 백성들을 다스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그냥 왕궁에서 다른 왕들처럼 편하게 그냥 호의호식하면서 그러면서 특권을 누릴 수도 있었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굳이 직접 어떻게 했습니까? 남유다 전역을 다 돌아다녀요. 그러면서 백성들을 직접 만나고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열심히 그렇게 백성들을 가르치고 대합니다. 자, 그렇게 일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신의 왕권이 단지 자기만을 위한 게 아니고 백성들만을 그렇다고 대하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위해 해야 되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 아니겠어요? 자, 그런 정체성과 사명감으로 자신의 일을 대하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은 확실히 마음가짐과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날 권력자들이 타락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권력을 자신만을 위한 거라고 여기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사람만 잘 상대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 일을 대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권력자들만 그런 게 아니죠. 사회 각계각층의 뿌리 깊은 거짓과 술수와 악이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도 계속 행해지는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의 직업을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로 여기는 거예요. 오직 자기만을 위해, 그리고 그냥 사람들을 잘 상대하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자신의 직업을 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적어도 자신에게 주어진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호사밧에게 배워야 됩니다. 직업 자체가 불법적이고 죄를 짓는 그런 직업이 아니라면 모든 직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하는 일이라는 이런 사실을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일하면서도 돌에 새기듯이 마음에 새기고 새기고 또 새겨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할수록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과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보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전과는 달리 아주 크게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셰익스피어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청소부에게 한 말이 유명한 일화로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내가 펜으로 세상의 일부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처럼 당신은 빗자루로 세상의 일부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선으로 자신의 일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우리나라 마지막 왕손이었던 이재형이라고 하는 왕손을 모시던 엄귀현이라고 하는 마부가 했다는 말이 저는 자주 생각이 납니다. 왕손을 극진히 모시던 그 마부가 왕손에게 예수님을 믿으시라고 그렇게 전도를 해요. 그랬더니 왕손이 비아냥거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죠. 예수 믿으면 너 같은 상놈이 양반이라도 된다더냐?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은 마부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나리, 예수님을 믿는 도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마부가 더 좋은 마부가 되는 겁니다. 정말 이 배운 것이 별로 없어 보이는 이런 마부가 한 이 말이 정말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대해야 될까요? 자기의 직업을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대해야 될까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이해를 해야 비로소 우리의 일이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가사일이나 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사일, 육아일 우리는 하다 보면 하찮은 일처럼 여기기 쉬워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배제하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가사일, 육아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 대신에 하는 대리인으로서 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를 알게 돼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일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새로운 관점으로 이해하고 새로운 태도로 우리가 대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여호사밧 왕이 말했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는 우리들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일과 직업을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하는 일이 아니라, 그냥 먹고 살기 위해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 대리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런 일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막 가슴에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일하다 보면 짜증도 나고 원망도 되고 때려치우고 싶은 그런 일들도 많이 있지만, 그때마다 정말 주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얼마나 영광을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얼마나 선한 일들을 이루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얼마나 행복한 보람과 그리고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지 하나님 그것을 깨워주셔서 다시 한번 이기고 그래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 일들을 정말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래서 새 마음으로 감사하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어진 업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순간순간 그런 기도를 여러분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담길교회 다음 세대 아동부, 청소년부, 사랑부, 청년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려운 시대를 우리 다음 세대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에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 다음 세대들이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